양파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물은 종이컵으로 4컵을 넣었고요. 간장도 똑같이 4컵을 부어주겠습니다. 종이컵으로 물 4컵, 간장 4컵, 그리고 2배 식초는 1컵 부어주고요. 매실청을 1컵 부어줄게요. 그리고 설탕 1컵 부어줄게요. 잘 설탕이 녹도록 잘 저어준 다음에 끓여줄게요. 감초를 이게 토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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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낸 것을 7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끓여주겠습니다. 간장이 펄펄펄펄 끓었기 때문에 이제 불을 끄고 식혀주겠습니다. 양파를 4등분으로 썰어서 이렇게 통에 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간장을 부어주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내일이나 모레 또 펄펄 끓여서 부어주겠습니다. 밥 공기를 눌러주었습니다. 양파 장아찌가 뜨지 말라고 이렇게 공기를 눌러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통도 아주 딱 맞네요. 안성맞춤이네요. 아주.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실온에서 양파 장아찌를 이틀 동안 두었습니다. 그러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양파 장아찌의 맛은 새콤달콤하고 매운맛은 전혀 안 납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펄펄 끓여서 뜨거운 김이 나가고 나면 다시 여기다 부어서 냉장고에 보관하겠습니다. 간장이 펄펄 끓어오르면 불을 꺼줍니다. 그리고 식혀줍니다. 이제 이렇게 지금 뜨거운 김이 날아가고 지금 따끈한 상태인데요. 이것을 양파에 부어주겠습니다.
따끈한 간장을 양파에 부어 주었습니다. 그럼 이것을 공기로 둘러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장이 완전히 식으면 이것을 냉장고에 넣어 주겠습니다.